네, 안녕하세요. 거북입니다. 오늘 이렇게 찍는 이유는 감사를 드릴 일이 있어서 합니다. 1년 동안 제가 방송을 시작한 지 벌써 6월 달에 방송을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맨날 제 방송 열심히 봐주시고 재밌게 보셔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붙여주신 분들 다 모두 감사합니다. 잠깐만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잠깐만요. 제가 준비 못했어요. 죄송해요. 여기 입고 하려고 했는데 급하게 녹화를 하다 보니까 안 됐네요. 따스따, 오, 그래. 이거면 이렇게. 자, 이게 제가 처음으로 만들어본 틀인데요. 어때요? 예뻐요? 처음으로 도전한 건축물이어가지고 어떤지는 잘 모르겠는데 해발로도 장식을 해놨고 이렇게 많이 장식을 해놨습니다. 이게 모드가 있으면은 이거를 더 예쁘게 하는데 부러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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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쨌든 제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거 안 돌아가나? 해바라기? 제가 감사의 말을 적어놨는데 이거 어디 갔어? 어? 여기 있었는데? 없었네. 부족하지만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모자라도 잘 봐주신 거 감사해요. 말을 잘 못해도 봐주신 거 감사해요. 재밌게. 특별히 킹짜님, 신고님 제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몬디 방송만 말고 마크 방송도 재밌게 봐주세요. <laughs> 귀여워 스킨. 자, 다음에 보면 이런 모습입니다. 트리가 아침으로 바꾸면 이렇게 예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제가 댓글은 시간 되면은 댓글은 모든 분들 다 제가 하고 있고요. 여기서 제 보시면은 이게 보시면 이게 하트 모양입니다. 하트 모양. 근데 여러분 저를 많이 봐주시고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다음번에도 재밌는 컨텐츠, 건강한 컨텐츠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자, 그러면 뿅! 아, 네, 여러분 죄송합니다.